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 자, 요 차는요 봉고 쓰리 일 톤 킹캡 차량입니다. 그리고 싱글콤프 차량이고요. 십오 년에 십육만. 자, 일단 냉동기 먼저 한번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제가 십오 점 삼 도에 보여드렸어요. 사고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외부 탑 역시도 보시다시피 조금 기스 이런 부분은 있는데 탑 째지고 냉기 빠져나갈 만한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소모품 타이어 상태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엔진 소음, 그 다음 중요한 하체 부식 없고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 뒤쪽에 후면 탑에 전혀 이상 없고요. 어우, 시원하다. 자, 냉동칸 안에도 보시다시피 냉기 빠져나갈 만한 거 전혀 없고요. 조수석에 요 부분은 아시죠? 문 열리면 요래 딱 찍히는 부분. 저희가 요 실리콘에서 터치는 조금 해놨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스윙도어. 이렇게 보시면 뒷문하고 전혀 이상이 없어요. 냉동기 깨끗하고요. 자, 실내 안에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아, 여기 여기 조금 해지면서 요거는 그냥 좀 눈 감고 봐주십시오. <laughs> 콘솔, 그리고 뒤쪽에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다 들어있고요. 우차! 아, 엔진 쪽에도 부조현상, 그 다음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안 보이네요. 라디에이터 누수 없고요. 요거는 제가 또 저희 저렇게 후진을 해서 뒤에 리프팅을 해서 제가 한 번 더 하체 점검 싹 해드릴게요. 자, 운전석 트립 이상 없고요. 자, 저희가 시트 커버는 작업을 하나 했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 리모컨 키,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어, 냉동기 너무 잘 떨어집니다. 그리고 클러치 말랑하고 기아 걸림 전혀 없습니다. 아, 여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다 되네요. 후방 감지기, 블랙박스, 그 다음 엔진 소음요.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제가 조금만 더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야, 역시 혼자 탔던 차라서 차 실내라든지 이런 거 연식 대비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기 에어컨을 트실 경우에는 에이씨 버튼을 따로 눌러주시는 싱글 콤프 차량이죠. 트윈 콤프는 여기 에이씨 버튼이 나와 있어서 콤프레셔 두 개고, 요놈은 콤프레셔 한 개로 실내도 돌려주고 냉동칸도 돌려준다. 그리고 평소에 자, 냉동칸을 안 트실 경우에는 여기 스위치만 꺼주시고 에이씨 버튼만 들어와 있으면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냉동기를 틀면 전원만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볼 때는 온도 더 떨굴 필요도 없다, 그죠? 어, 실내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냉동기 보시다시피 소음도 없고요. 엔진 소음, 네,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자, 온도 한 번 더 확인해 봐 드릴게요.
나온 카드가 실질적으로 여러 조각이 없다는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정확하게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하체 띄워서 부식이라든지 기름 새고 그런 부분들 한번 싹 확인을 해 드릴게요. 자, 저희 매매 상사는 저기서 찍고 여기 올려서 하체를 다 점검을 해드립니다. 뭐 하체 중요하지 않다 하시는 분은 요거 좀 봐주시면 돼요. 이 냉동탑차라든지 이런 특수차들은요, 밑에 이런 철판 부분들이 삭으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요. 자, 제 지금 보이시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들을 캐칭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다 찍어 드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쪽 프레임 역시도 변형 가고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즉 후미 추돌이 났으면은 이 변형 가면 안 되거든요. 말 그대로 화물차는 프레임 구조 위에다가 뒤쪽 탑 앞에 탑 올려놓는 방식이기 때문에 승용차 시스템이랑 완전히 틀리죠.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렇게 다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후륜 타이어 아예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판스프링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에 뒤에 하중을 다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쇼바는 보조 역할이고, 그죠? 말 그대로 판스프링이 이런 식으로 완충장치를 해주는, 즉 이런 부분 깨져서 이거 진짜 완전 칼날입니다. 칼날 깨져갖고 파손돼서 고속도로 주행상에 나가버리면 정말 위험한 장치가 됩니다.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뒤쪽 실린더 역시 이상 없고요. 판스프링, 그 다음 쇼바 장치라든지 이런 부분들 전혀 이상 없습니다. 배기구 라인도 파손 없어요. 정상적으로 체결 다 돼 있고요. 뒤에 후륜 오일, 십자 베어링 조인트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사가 내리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죠. 제가 말씀드리는 이 뒷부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요런 디피에프도 좀 험로를 달리면은 밑에 하부에 데이잖아요. 그런 부분도 전혀 캐칭이 안 되네요. 즉 험로를 달렸는 차가 아니다, 그래 생각하시면 될 듯 하고요. 수동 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적 없고요. 엔진 오일은 조금 미세 누유 이렇게 checking이 됩니다. 그러나 요 부분에 대해서 이거 고치는데 얼마 나오냐, 이 기름 새면 어떡하냐, 제가 볼 때는 셀 일이 없습니다. 이 밑에서 충격 안 주는 이상은 셀 일이 없을 듯해요. 말 그대로 미세 누유 그냥 무시하시고 저는 제 같으면 탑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 한번 교환해 주시고 수동 미션 오일, 뒤에 대여 오일 한번 점검 받아 주시고요. 자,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타이어는 뭐 앞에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다 교환되어 있고요. 싱글 콤프, 컴프레서 한 개로 냉동칸 안쪽에 돌려주는 싱글 콤프 차량입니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라지에타라든지 이런 부분도 누수 전혀 없습니다. 쿨러 깨끗하고요. 이런 부분들도 참 캐칭하기 어렵잖아요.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외부에서 손대는 흔적 전혀 없죠. 출고 당시 그대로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저희 매매 상사는 최소한의 클레임을 위해서 있죠. 이런 부분들 다 점검해드리고 보여드린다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